검버섯, 나이가 들면 당연한 것일까? 거울을 볼 때마다 짙어지는 검버섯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? 검버섯 한두 개 생기면 끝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 없애지 않으면 얼굴에 수백 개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검버섯 때문에 비싼 화장품에 의존하거나 수십만 원짜리 피부과 시술을 받곤 하시죠. 하지만 오늘 이 영상 5분만 보시면 그런 고민은 더 이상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아주 쉽게 검버섯을 관리하고 싹 없애는 놀라운 세 가지 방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자, 이 방법들은 여러분의 주방이나 욕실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? 검버섯, 지금 관리하면 충분히 사라집니다. 실제로 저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하신 구독자 62세 김영희 씨의 이야기입니다. 김영희 씨는 몇 년 전부터 얼굴에 검버섯이 점점 늘어 고민이 많으셨다고 해요. 비싼 레이저 시술도 받아봤지만 효과는 그때뿐이었고 금세 다시 올라오는 검버섯 때문에 더 큰 스트레스를 받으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희 채널에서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딱 한 달 만에 눈에 띄게 피부톤이 맑아지고 검버섯도 옅어졌다고 하셨습니다. 김영희 씨는 피부과에 갈 필요가 없었다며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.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세 가지 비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칙칙한 검버섯, 감자팩으로 밝혀주세요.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감자팩입니다. 아니, 감자로 검버섯이 없어진다고 의아해하실 겁니다. 하지만 감자에는 피부 미백에 탁월한 비타민C와 진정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이 피부톤을 맑게 하고 칙칙한 부위를 밝혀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감자팩 만드는 법. 감자 한 개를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겨줍니다. 강판에 감자를 곱게 갈아줍니다. 물기를 살짝 짜낸 후 밀가루를 조금 섞어 팩 형태로 만들어줍니다. 얼굴에 고르게 펴바르고 15분 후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냅니다. 꿀팁! 갈아낸 감자즙만 따로 모아 화장솜에 묻혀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만 올려두는 것도 효과적입니다. 검버섯 흔적, 녹두팩으로. 두 번째 비법은 녹두팩입니다. 녹두는 예로부터 피부 미용에 좋다고 알려진 천연 재료입니다. 녹두팩은 피부 진정 효과가 뛰어나고 칙칙한 피부톤을 맑고 깨끗하게 가꿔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감자팩이 피부를 밝히는 데 집중했다면 녹두팩은 피부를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녹두팩 만드는 법.
녹두가루 2스푼에 물을 조금씩 섞어 걸쭉한 팩 형태로 만듭니다. 팩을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15분 후 미온수로 헹궈냅니다. 팩을 하기 전에 스팀 타월로 모공을 열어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. 바세린 비타민E, 검버섯의 확산을 막는 방패막. 세 번째 비법은 바세린 비타민 E를 섞어 바르는 방법입니다. 검버섯은 건조하고 자외선에 노출된 피부에 더 잘 생기고 퍼질 수 있습니다. 바세린은 피부의 보습막을 형성해 수분 증발을 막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방패막 역할을 합니다. 여기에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E를 더하면 피부 재생을 돕고 손상된 피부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바세린, 비타민 E 만드는 법. 깨끗한 용기에 바세린을 적당량 덜어냅니다. 비타민 E 캡슐을 터뜨려 내용물을 바세린과 섞어줍니다. 잘 섞인 혼합물을 잠자리에 들기 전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소량씩 얇게 펴 발라줍니다. 주의사항. 검버섯 관리를 위한 필수 안전 수칙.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좋은 관리법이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. 1. 패치 테스트는 필수. 팔 안쪽에 소량만 먼저 발라보고 24시간 후 이상 반응이 없으면 사용하세요. 2. 너무 자주 하지 마세요. 일주일에 1에서 2회 정도가 적당합니다. 3. 낮에는 선크림이 정답. 검버섯은 자외선에 의해 더 진해집니다. 외출 시에는 반드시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주세요. 4. 전문의와 상담하세요. 알려드린 방법들은 피부관리법일 뿐 의학적 치료법은 아닙니다. 효과가 없거나 증상이 심해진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. 마무리. 여러분, 검버섯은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들로 여러분의 피부가 더욱 맑고 깨끗해지기를 바랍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